자연과 사람, 산업이 함께 발걸음을 맞추는 도시. 수도권의 관통로 충남 당진. 당진은 지는 해와 뜨는 해를 모두 볼 수 있는 왜목마을이 명소로 자리하고 있죠. 왜목마을은 일출과 일몰뿐 아니라 여름이면 청정해수욕장을 찾는 관광객들로 인산인해를 이루는 곳이기도 합니다. 바다가 주는 즐거움과 숲이 주는 평안함을 느낄 수 있는 당진에는 삼선산을 비롯해 미인의 눈썹을 닮은 아미산까지 명실상부 서해안 명품 관광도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당진은 유네스코가 인정한 세계 인류 무형문화유산의 도시이기도 합니다. 우리 민족의 단결과 협동, 끈기를 엿볼 수 있는 기지시 줄다리기는 당진을 넘어 세계의 자랑이 되었습니다. 또한 새로운 세상 앞으로 가장 먼저 나아갔던 순교자 김대건 신부의 탄생지로 이천이십일 년에는 탄생 이백 주년을 맞아 특별한 행사들을 준비하고 있기도 합니다. 여기에 글로 세상을 비춘 상록수의 저자 심훈의 고향으로 누구나 찾고 싶고 머물고 싶은 도시를 만들고 나라의 지도를 바꾸게 한 삽교 천방조제는 우리 삶의 이야기를 바꾸며 여행객들이 사랑하는 최고의 관광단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특별한 추억을 선물하며 힐링을 안겨주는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뿐 아니라 대한민국 산업의 미래를 책임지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산업의 허브 석문국가산업단지. 여기에 지난해 초 반가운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는데요. 정부가 국가균형 발전을 위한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 대상 사업에 석문국가산업단지 인입철도 사업을 선정한 겁니다. 이를 통해 중부권 동서횡단 철도 건설이 가시화되는 효과를 얻은 것입니다. 연간 천육백만 톤의 철근을 생산하고 있는 이곳은 단지 내에 자리한 대기업입니다. 기업은 철도의 연결이 그동안 불편했던 점을 해소하고 물류 이동을 더욱 활발히 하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현재는 신례원역과 삽교역을 이용해서 어, 순천공장과 울산공장으로 어, 운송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 산단 철도역이 생기면은 어, 산단역에서 어, 울산과 순천으로 운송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거리가 기존보다 삼십 킬로미터 단축됨으로써 운송 효율이 향상이 되고 물류비 절감은 물론 대외적인 운송 환경 변화에 능동적인 대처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어, 또한 친환경 운송 확대 효과와 지역 경제 발전에 도움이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당진시는 인입철도 연결과 동서횡단철도의 연결이 당진과 대한민국 발전의 도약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당진시는 예전 당나라와 교류했던 한반도 서해안 중심지로 지리적 요충지입니다. 따라서 당진항을 배후로 한 환황해권 물류허브로 도약할 수 있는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수도권과의 접근성도 뛰어나 그동안 대규모 융복합 산업단지와 함께 관광산업에도 많은 발전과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동서횡단철도가 완성되면 현재 추진되고 있는 석문 국가산단 철도와 함께 연계해서 중부권의 동서축을 연결하는 사통팔달의 획기적인 교통망을 구축하게 될 것입니다. 서해안 융복합 산업단지와 솔매성지, 그리고 삽교호, 왜목마을, 난지도 등 관광지를 비롯한 다양한 산업 분야의 활성화가 촉진되고 당진을 전국에서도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또한 동해안의 관광자원과 연계해서 활발한 교류가 이루어지면 지역 간 균형 발전에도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실제로 동서의 연결은 많은 발전을 가져다 줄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철강, 석유화학, 자동차, 바이오, 유기농 등 상호 교류를 촉진하여 시너지 효과를 창출할 수 있죠. 한국교통연구원의 분석 결과 여객 수요는 일일 구천 명 이상이 철도를 이용하게 될 것이며 화물 수송량은 일일 사천 톤 이상이 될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동서횡단철도가 건설되면 동서횡단 철도 축상에 있는 서산의 석유화학단지, 당진의 철강단지, 오송의 생명과학단지가 연계가 되고 또 원료 수입을 하고 있는 동해의 묵호라든지 삼척항이 상호 연계되어서 산업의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철도망 중심으로 신산업지대가 형성되어서 생산 유발 효과가 칠조 오천억, 그 다음에 고용 유발 효과가 오만 명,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이조 삼천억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이러한 요인에 의해서 동서고속철도 건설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